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철입니다. 최근 중국의 인터넷에서는 중국 IT의 대부라고 불리우는 류촨즈에 대한 논쟁이 뜨겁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의 공개 논쟁이 발생하는 것은 중국에서는 매우 보기 어려운 희귀한 일이죠. 류촨즈란 사람은 초창기 중국산 PC를 만든 중국 IT의 대표적 인물입니다. 또 1세대 민간 기업가라고 할 수도 있죠. 그는 중국 과학원의 한 창고 건물에서 창업을 했다고 할 수 있는데 중국 최대의 PC 업체로 성장을 시켰죠. 그리고 당시 중국인들에게 중국 사람도 첨단 기술 제품을 만들 수 있고 또 외국 제품과 경쟁할 수 있다는 그런 자부심을 불러일으켜준 민족 기업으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이 기업이 바로 롄샹 그룹입니다. 저 자신도 20세기에 국내 모 대기업에서 일할 때 이들과 협력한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이 롄샹은 몇 가지 좀 독특한 기업 문화가 있었는데 가장 표면적인 것은 당시 대부분의 중국 기업이라든가 공무원들을 만나보면 옷차림새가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과 별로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롄샹은 그때 당시에 직원들에게 모두 어두운 남색이나 감색 계열의 수트를 입게 했고 넥타이도 규정된 칼라 이내의 것만 착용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들어가 보면 다른 중국 회사와는 달리 뭔가 일본 기업 같은 그런 분위기도 나고 한국의 모 그룹 같은 그런 분위기도 풍겼죠. 또 사업 방식에 있어서도 기본적인 원칙이 있었는데 상공기라는 방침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비즈니스를 할 만한 그런 아이템이 있으면 먼저 그 물건을 수입을 해서 팔아보고 시장을 이해하고 확보를 해야 한다. 이게 처음 얘기하는 상공기의 상해 단계고요. 그리고 상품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하고 또 시장 규모도 어느 정도 확보를 했다고 판단되면 그러면 이 제품을 제공하는 회사와 협력을 해서 중국 현지 생산을 추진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조 단계죠. 이렇게 제조 단계를 거치면서 상품에 적용된 기술을 이해를 하게 되면 이제 자체 제품을 개발하게 되죠. 이것을 그들은 기의 단계라고 불렀습니다. 어떻게 보면 상식적인 이야기지만 당시 중국은 고도 성장기에 매우 뜨거웠던 시기였기 때문에 무슨 제품이든 공급만 할 수 있다면 수요는 아주 폭발적으로 일어나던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중국 기업들이 서둘러 자체 제품을 만들었다가 실패를 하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한 스텝 한 스텝 밟아나가는 롄샹의 전략은 당시로서 보면 다른 기업들과는 좀 차별화된 점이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롄샹이 중국의 PC 업체로서의 브랜드를 아주 공고히 하게 됐는데요. 사실 이 롄샹 PC를 뜯어보면 기술적 규격은 동일 가격대 대비해서 상당히 좀 낮았습니다. 그렇지만 마케팅 측면에서 보면 중국 과학원에서 개발했다.
라고 해서 신인도가 높았고 외국 기업들과 비슷한 겉모양을 다 갖추고 있었고 나름대로 AS 같은 것도 제공을 해서 시장에서의 인기는 매우 높았습니다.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당시 발군의 마케팅 영업 능력을 발휘를 했던 젊은 인재 양웬칭이라는 사람입니다. 제가 그를 만났을 때는 그는 30대 초반의 나이에 이미 롄샹의 2인자였죠. 그리고 그는 능력이 있는 젊은이라면 중국에서 얼마든지 뜻을 펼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심벌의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류찬즈와 양웬칭 두 사람을 한 두 번 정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냥 외모에서 느끼는 것은 류찬즈는 좀 욕심꾸러기처럼 <laughs> 보였는데 하지만 대단한 카리스마가 있는 그런 인물이었고요. 양웬칭은 그런 식의 카리스마는 없지만 매우 명석한 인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부터 실제로 롄샹을 키운 인물은 류찬즈라기보다는 양웬칭이지 않는가 이런 말도 꽤나 돌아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이 두 사람이 키워온 롄샹그룹은 나중에 세 개의 회사로 분할도 됐었고 가장 유명했던 것은 당시 세계적인 기업이고 컴퓨터 산업의 맹주라고 할 수 있었던 IBM의 PC 부문을 인수한 것이었죠. 그래서 중국의 굴기를 상징하는 그런 회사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레노버 컴퓨터가 바로 이 제품이죠. 사실 돌이켜보면 롄샹이 이 IBM의 PC 부문을 인수하기 전에 우리나라의 삼성그룹도 당시 미국에서 쟁쟁하던 PC 회사 AST를 인수한 적이 있었죠. 그렇지만 결과를 놓고 보면 AST는 망했고 롄샹이 인수한 레노버는 아직 잘 살아있죠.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삼성은 AST에 한국 직원들을 보내가지고 관리를 하게 했죠. 반면에 롄샹의 경우에는 미국의 IBM PC 부문 사람들을 존중해서 그 사람들이 자기 방식으로 운영할 수 있게 상당한 기간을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리고 중국인답게 조금씩 조금씩 아주 조금씩 이렇게 조직을 장악해 나갔죠. 저는 삼성의 AST 인수가 실패하고 롄샹의 IBM 인수가 실패하지 않은 차이는 여기서 비롯됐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냥 바깥에서 보는 눈이니까요. 진실은 얼마든지 다를 수 있겠습니다. 이 롄샹 회장 류찬즈의 딸도 유명합니다. 이 딸의 이름이 류칭인데 부자 아빠를 둔 spoiled child들과는 다르게 공부를 잘해가지고 베이징 대학을 나왔습니다.
And I join something, contribute something.
그리고 하버드에 유학을 갔다 왔죠.
The founder, it was a
그런 엘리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류칭은 이름만 대면 알 수 있는 월스트리트의 대형 금융회사에서 일하다가 당시 국내 경쟁에 허덕이던 디디추싱의 CFO로 합류하게 됩니다. 그 당시 중국에서는 차량 공유 서비스를 가지고 그야말로 치열한 공전조류의 경쟁을 하던 상태에 있었고 거의 무제한 경쟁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누가 더 버틸 수 있는가로 승패가 날 상황에 있었고 누가 더 버틸 수 있는가는 누가 더 총알을 그러니까 자본을 더 유치할 수 있느냐로 결정이 나는 그런 상황이었죠. 료칭은 CFO로 디디추싱에 합류하고 나서 그의 미국 인맥 그리고 아빠의 인맥을 총동원했죠. 그 후 종종 이 료칭이 애플의 팀 쿡하고 같은 차를 타고 돌아다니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하고 미국의 거대 자본 사람들과 같이 있는 모습이 목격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서방의 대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한 디디추싱이 경쟁에서 최종 승리를 했죠. 이때 당시에 료칭의 사촌이 또 경쟁 상대방인 우버 쪽에서 일을 했는데 결국 가족 간의 전투를 벌이는 것 같은 그런 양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경쟁이 일단락되고 나서 료칭은 우버를 합병해주는 그런 형식을 통해서 비교적 너그러운 조건을 제공함으로써 사촌의 체면도 세워주었죠. 그 후 디디추싱은 당연히 시장에서 독점적 위치에 서게 되었고 기업 가치가 천문학적으로 올라갔죠. 료칭 개인이 가지고 있는 디디추싱의 자산도 아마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1,000억을 넘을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현재 디디추싱의 CEO가 됐죠. 그러다 보니 류촨즈 일가는 아버지는 자수성가해서 중국 민간 기업가 1위, IT 산업의 대부 이런 사람이 됐고 또 딸은 예쁘고 총명하고 승승장구해서 중국에서 가장 부러움을 사는 기업가 집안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류촨즈는 명예로운 은퇴도 했고 회장 자리는 평생을 롄상을 키우는 데 공헌한 양웬칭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양웬칭 또한 자신의 인생을 불태운 기업을 경영하게 되었으니까 충분히 명예로운 결과를 얻은 것이죠. 그래서 세 사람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고 하면 아름다운 해피엔딩의 동화 이야기가 되었겠죠. 그런데 이 류찬즈 일가 이야기가 해피엔딩으로 끝날 것 같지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최근 돌연히 어떤 사람이 류찬즈와 양웬칭을 공개 저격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스마난이라고 하는 중국의 소위 평론가인데 이 사람은 중국 내에서도 상당히 좌측으로 가 있는 사상으로 유명하고 민간 기업가들이 저질러온 그런 비리에 대한 반감이 상당히 큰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사람이 롄샹그룹 또는 류찬즈 회장에게 당신들 문제 있다 이렇게 공개 지적을 한 것입니다. 그 지적 내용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6가지 지적에 대해서 중국의 인민들은 아니 정말 이렇단 말이야? 하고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런어버의 성장 과정에서 나라의 재산을 해먹었다. 또 임원 중에 외국인이 왜 이렇게 많으냐? 롄상은 중국 기업인가 아니면 외국 기업인가? 또 회사 이익의 30% 이상을 류찬즈나 양웬칭 같은 경영진이 가져가는 이유가 뭐냐? 왜 이렇게 많은 돈을 가져가느냐? 그러면서 협력업체는 1,000억 이상의 빚을 지고 있는데 그건 왜 그러고 있는 것이냐? 그리고 벤처기업 IPO 신청을 했는데 당신들 연구개발에는 이익의 3%도 쓰지 않으면서 무슨 벤처기업이라는 소리를 하는 거냐? 부끄럽지 않느냐? 그리고 제품이라고 만들어 놓은 걸 보면 그저 단순 조립만 하고 있을 뿐이다. 그리고 중국에서 단순 조립을 하는데 어째서 가격은 외국 제품보다도 비싼 것인가? 이렇게 6가지 사항을 공개 지적을 했죠. 사실 류찬즈나 양현칭이 천문학적인 돈을 회사에서 가져간다는 소문은 끊이지 않았었습니다. 스마나는 러너보의 모태, 원래 중국 과학원, 여기서 가져가는 배당금보다 양현칭 한 사람이 가져가는 돈이 더 많은데 이게 이래도 되는 거냐? 라고 중국 인민들에게 묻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스마나는 이런 방식을 통해서 중국 인민들을 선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부 악덕 기업인들이 국가의 자산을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사취해서 응당 국가와 인민들에게 돌아가야 할 돈을 자기 개인 주머니에 넣어서 사유화했다고 말이죠. 이 말은 듣기에 따라서는 야, 이거 류찬즈나 양현칭 꽤나 억울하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류찬즈에 대한 비난이나 또 좋지 않은 소문은 끊이지 않고 있었습니다. 말하자면 아주 연기가 없던 상태도 아닌 굴뚝에 연기를 뗀 거라는 거죠. 류찬즈는 스마난이 이렇게 공개 저격을 하자 상당히 화를 내면서 반발을 했고 롄샹그룹 직원들에게 메일을 보내서 항변하기도 했습니다.
联想的全体同仁、兄弟姐妹们，我是 柳传志，你们 已经听到了我和元庆、李楠写给你们的公开信， 情况你们已经清楚。
체면을 중시하는 중국적 문화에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옛날 대자보식으로 특정 인물을 저격하고 공격하는 것, 특히 그 대상이 상당 정도의 금력과 또는 권력을 가진 인물인 경우, 특히 그 대상이 상당 정도의 금력 또는 권력을 가진 인물이라는 것, 이런 상황은 매우 드뭅니다.
写信的时候，我心潮翻滚，难以平复。很显 然，这不是一个 吃瓜群众不明就里、随风 起哄的问 题，这是 真正有策划、有布置，甚至是极为恶劣的阴谋。
그리고 반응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스마난의 이러한 공격이 있은 다음에 우후죽순격으로 여기저기서 전에는 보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나타나서 스마난을 지지를 하고 류찬즈를 비난하는 내용을 인터넷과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자연 발생적인 것이냐, 아니면 어떤 한편의 정치 행위가 진행되고 있는 것이냐. 후자 쪽이 아무래도 가깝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중국에서는 국가 지도자들 이름을 넣은 글을 SNS상에 올리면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봉쇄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 유력 인사들에 대해서 어떤 내용을 올리면 곧바로 경고가 날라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대규모로 논쟁이 가능한 이유는 당국이 방관하고 있다는 뜻인 거죠. 이렇게 류찬즈가 저격을 당하면서 일부 재벌들의 모임인 타이산회, 태산회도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이 모임은 주로 남방의 민간 재벌들의 사모임인데 마윈이라든가 류찬즈, 부동산 재벌인 홍룬, 보건품 재벌인 스위주 이런 사람들, 쟁쟁한 사람들이 모인 모임입니다. 특히 류찬즈의 딸인 료칭도 이 모임 멤버인 걸로 알려져 있죠. 이런 식으로 재벌들끼리 서로 인연을 맺고 신디케이트를 만들어 갔다는 거죠. 그래서 마윈이 호반대학을 만들 때 료칭이 참여했던 이유도 바로 이 태산회를 통한 인연이라고 그런 말도 떠돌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부분 1세대 민간 재벌들인데 기본적으로는 모두 장쩌민 주석그룹, 다시 말해서 상하이방의 비호 속에서 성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주석그룹과 상하이방이 서로 권력투쟁을 한 지 10년이 경과한 시점이죠. 이제 상하이방의 쇠락은 분명하게 보이고요. 그래서 결국 1993년에 창설됐던 이 타이상회, 자꾸 문제가 되고 눈총을 받자 금년 1월에 정식으로 해산을 했습니다. 류찬즈는 이러한 스마난이라든가 다른 사람들의 공개 저격에 격분을 하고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을 했지만 지금 돌아가는 상태는 그렇게 유리해 보이지 않습니다. 스마난은 연이어서 롄샹은 기술회사가 아니다. 이 회사는 고리대금업을 하는 회사다. 이런 식으로 또 공격을 했습니다. IT 회사라는 허울은 쓰고 있지만 내용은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롄샹 지주회사의 회계 보고서를 보면 산하의 6개의 소액금융회사, 말하자면 고리대금업 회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고, 회계 장부를 보면 2019년도에 그룹이 창출해낸 이익의 57.55%가 바로 이 소액금융회사들의 이익이라는 겁니다. 2020년에 좀 감소를 했지만 여전히 48.49% 절반이라는 거죠. 그래서 스마나는 롄샹, 너희는 본업이 도대체 뭐냐? 분명히 얘기해봐라. 너희는 IT 기술회사냐 아니면 고리대금업 회사냐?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고 있죠. 너희가 기술회사라면 그래 뭐 PC 조립하는 게 그게 하이테크냐? 이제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액금융이라는 사업은 현재 중국에서는 매우 정치적 의미를 가집니다. 여러분들 마윈이 상하이 포럼에서 소리 높여서 중국 정부 비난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게 바로 이 소액금융 때문이었습니다. 정부 당국은 금융 시스템성 위기를 예방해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금융 규정을 지켜가면서 일을 해라. 인터넷 회사들이 자기 마음대로 이런 금융 서비스라는 건 불법이다. 이런 입장이었고 마윈은 반발을 했었죠. 마윈의 앤트그룹은 알리바바를 이용하는 고객들에게 할부 구입이나 소액대출 등을 해주는 등의 서비스를 했는데 이것들이 중국 정부의 규정대로 하면 금융지주회사를 만들고 자기 자본을 가지고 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마윈은 자기 돈은 요만큼 내고 그리고 나서 채권을 ABS로 포장을 해서 유동화를 해서 대규모의 융자를 이끌어내고 이걸 가지고 또다시 ABS 만들어서 또다시 융자를 이끌어내고 이걸 또다시 ABS로 만들어서 또다시 융자를 내고 이걸 수십 차례를 거듭해서 천문학적인 돈을 만들어내서 마치 자기 돈처럼 고객들한테 빌려준 거죠. 그러면서 고객들한테 받은 이자의 대부분은 자기가 가져가고 은행들은 요만큼만 준 거죠. 그러니까 중국 당국 그리고 은행들 입장에서는 대단히 심기가 불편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된 중국 인민들은 분노했죠. 그래서 지금 스마난이 류찬즈에게 롄샹은 IT 회사냐 아니면 금융회사냐 이런 식으로 질책하는 것은 말을 바꾸면 당신 마윈처럼 인민들의 고열을 등쳐먹은 인간이지 라고 비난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스마난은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공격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의 IBM PC 부문 인수할 때 제대로 인수한 줄 알았더니 너무 지나친 대가를 롄샹의 지분으로 지불을 해서 지금 롄샹은 중국 기업이 아니라 미국 기업이다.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기도 했고요. 또 이런 말들도 중국 사람들의 민족 감정에 불을 지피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또 창업 당시 회사를 만든 것은 어디까지나 중국 과학원이었는데 나중에 류찬즈 등이 사업이 좀 되고 나니까 우리 그 공원이 있는 사람들한테 지분 좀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요구를 해서 중국 과학원이 당시 35%의 지분을 창업 멤버들한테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롄샹 그룹을 키워나가고 증자하고 이런 과정을 쭉 거쳤는데 아무튼 그 과정이 여하했든지 간에 지금 상황에서 계산을 해보니까 중국 과학원의 지분은 롄샹 그룹 지분 중에서 10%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류찬즈라든가 양웬칭이라든가 이런 개인들의 지분은 훨씬 더 늘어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희가 국가의 재산을 날로 해먹은 사람들 아니냐라는 비난을 하는 것입니다. 이 사건은 전형적인 중국의 정치 사건입니다. 그리고 방식도 이렇게 중국 사람들의 감정을 선동하는 방식. 이것은 사실 중국 건국 초기부터 중국 공산당이 사용해온 방법이죠. 대자보라든가 이런 것들 하지 않았습니까? 표면적으로는 스마난이 류찬즈를 공격하는 것이지만 이것을 이념적으로 해석해보면 지금 현재 중국 사회에서 전통적인 공산주의 회귀적 사고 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지난 수십 년간 자신의 이익을 도모해온 자본주의 지향적인 기득권 사람들을 공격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시진핑 그룹이 상하이방 또는 그 자녀 세력들에 대한 공격을 하는 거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권력투쟁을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하는가? 저는 이것이 사람들이 상하이방이라고 부르는 그 존재가 사실 이렇게 이름표를 붙일 수 있을 만큼 분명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장쩌민 주석그룹이 실질적으로 중국을 거의 30년 가깝게 통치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고위직에 있는 공직자 또는 상당한 위치에 있는 사업가 중에 장쩌민 주석그룹 사람들하고 이런저런 유대관계와 인맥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말이죠. 시진핑 주석 본인도 장쩌민 그룹과 좋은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주석으로 추천될 수 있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류찬즈의 롄샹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난 세기에 시작한 1세대 중국 민족기업이죠. 이 시기는 권력과 금력이 서로 결탁하기 시작한 매우 초기 단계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세기까지 뒤집어가서 권력과 금력의 결탁을 다 파헤친다는 것은 천하를 적으로 돌리는 것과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간접적인 바람으로 입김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민심의 동향을 살펴가면서 이 불길이 타오르는 규모나 방향을 결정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불길이 향하는 방향은 틀림없이 내년에 20대 차기 지도부 인사를 둘러싼 권력투쟁을 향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의 아니게 이 불길에 휘말리게 된 민간 기업가들은 지금 꽤나 머리가 아프겠죠. 그렇지만 나름 처세를 잘하고 있는 기업가도 보입니다. 중국 최고의 유리 제조업체, 중국의 자동차 유리의 대부분을 이 회사가 만들죠. 바로 차오더왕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금년 5월에 돌연히 자기의 사재를 털어서 대학을 설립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의 회사가 위치한 후저우에 3,000명에서 5,000명 정도 되는 학생을 수용하는 그런 대학을 만들어서 국가에 공헌하겠다고 했죠. 이 대학을 만드는 데 있어서 차오더왕이 내놓겠다고 한 돈, 출연금은 1,000억 위안, 우리나라 돈으로는 약 1조 8천억이 넘죠. 이 정도를 내놓겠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차오더왕의 이 행위를 샤먼 대학을 설립한 화교 천자껑을 본받은 거라고 합니다. 천자껑은 1921년에 본인의 전 재산을 털어서 샤먼 대학을 설립했고 모두 국가에 헌납을 했었죠. 샤먼 대학은 지금도 중국 유수의 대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자껑은 중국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로 남았죠. 이 차오더왕은 일찍이 마윈에게 이런 충고를 했다고 하죠. 중국에서 민간 기업가로 큰 부자가 되면 끝이 좋지 않다. 적당한 선에서 물러날 줄을 알아야 한다. 라고 말이죠. 마윈은 차오더왕의 이 말을 좀 더 새겨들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금년 74세에 이 차오더왕, 14살에 학교를 나올 수밖에 없었던, 그래서 제대로 배우지 못했던 이 차오더왕이 오히려 현재 돌아가는 판세를 정확히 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윈이나 마화퉁처럼 중국 정부의 이런저런 압력에 의해서 원하지도 않는 큰 돈을 여기저기 쏟아넣기보다는 자신이 완전히 통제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리고 그 성과를 자신이 누릴 수 있는 방식으로 국가의 정책에도 부합하고 본인의 개인적인 욕망에도 부합하는 그런 길을 찾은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니 정말로 지혜로운 사람은 마윈 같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이 차오더왕 같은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